응. 그래.
저희 사진 한번 쭉 한번 보시죠.
응?
저기 어린이정원하고 예.
왜냐하면 이게 이제 경찰 영웅이라는 게 몇십 년이 지나도 잊지 않는다는 거를 보여준 거지. 그래서 오늘 네 분을 이제 현양을 하는데 둘은 구십오 년에 부여 그, 어, 대간첩. 아, 내 옆에 이재현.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의 면담이 조금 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시작됐습니다. 면담 당사자인 한동훈 대표는 당 공식회의에서 면담에 대한 별다른 공개 언급이 없었습니다. 여당 내에서 허심탄회하고 건설적인 좋은 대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기대 섞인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오늘 대통령과 우리 한동훈 대표의 면담에서 의미 있는 성과가 있었다는 기사로 채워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 독대면 어떻고 면담이면 어떻느냐며 좋은 성과를 내길 바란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정기조의 전환이 꼭 필요한 시점인데 대통령을 잘 설득해달라고도 당부했습니다.
오늘 두 분이 만나시는데 변명, 요식행위로 끝내지 마시고 전향적이고 긍정적 결과를 만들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뿐 아니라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전면 수용하도록 대통령에게 요청해야 한다는 요구도 나왔습니다. 한 대표의 독대 요구 한 달 만에 성사된 이번 면담은 독대가 아닌 정진석 비서실장이 배석한 삼 자 면담 형식으로 이뤄집니다. 한 대표는 오늘 면담에서 김건희 여사의 대외활동 중단 약속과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 김 여사의 의혹 규명 절차 협조 등 세 가지 요구 사안을 거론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김건희 여사와 어머니 최은순 씨는 자신들이 증인으로 채택된 국회 법사위의 대검찰청 국감에 출석하지 않았고 법사위는 야당 의원들 주도로 두 사람에 대한 동행명령장을 발부했지만 집행이 불발됐습니다. MBC 뉴스 김지인입니다.